굉장히 몸이 가벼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뭔가 무아지경으로 빠져드는 제 자신을 좀 제가 찾은 적이 있어요. 호흡을 하고 명상에 집중하고 관리가 끝나신 후에는 좌우 뇌의 밸런스가 맞춰주신 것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또 소개가 소개로 이어져서 제 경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관리사 곽민경입니다. 횟수로 한 16년 정도 피부샵 운영하고 있고요. 일반 관리샵에서 지금은 아로마와 뇌과학을 융합한 피부관리 전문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뇌과학을 융합하여 임상을 낸 결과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뇌교육융합학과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또한 공부하면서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고요. 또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로마는 향을 흡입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단순히 아로마 향을 흡입하는 게 흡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근육역학 진단법이라는 오링 테스트를 통해서 아로마로 고객들에게 에너지를 찾아주는 그런 관리를 하거든요. 그때 아로마 향을 흡입하면 뇌의 변연계라는 곳으로 향이 들어갑니다. 변연계는 우리 감정의 중추 역할을 하는 곳이잖아요. 저는 거기에서 굉장히 큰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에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가미했을 때 더 많은 시너지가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 그 이전에 저는 뇌가 굉장히 궁금한 사람이었거든요. 큰아이가 생후 50일경에 뇌전증이라는 병을 알게 되었어요. 엄마 아빠가 의사가 되어주지 못한 게 너무너무 안타깝고 되게 속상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뇌를 공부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겠다는 생각이었었는데 뇌 교육을 하는 곳이 있으니 한번 시작해보자 하셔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하면서 공부하고 또 과제 제출하고 또 시험 보고 이런 것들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하나씩 도전하고 읽어내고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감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이도 케어하고 또 아이의 아픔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같이 공부할 수 있고 또 함께 성장하는 저희 둘째 아이한테도 엄마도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뤄낼 수 있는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좀 더 생활이 좀 지루하고 사실 좀 이렇게 늘어지고 피곤한 삶이었다면 요즘은 명상이라든가 뇌체조를 통해서 굉장히 몸이 가벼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뭔가 무아지경으로 빠져드는 제 자신을 좀 제가 찾은 적이 있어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아, 명상이 이렇게 나를 또 이렇게 깨우치게 하고 깨우는구나 라는 것을 또 한번 또 느꼈던 것 같아요. 뇌를 알기 이전에는 그냥 아이가 경기를 하거나 아이가 좀 늘어져 있을 때 아, 이 아이가 왜 이럴까, 어디가 아픈 걸까 막연하게 걱정을 했다면, 뇌 공부를 하면서 부교감신경이 지금 강화가 되나 교감신경이 강화가 되는 건가, 거기에 반응에 자꾸 아이를 제가 맞춰서 확인하게 되고요. 그리고 함께 아픔을 함께하는 엄마들에게도 가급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아이를 대하라고 옆에서 많이 조언을 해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뇌교육을 공부하며 가장 잘한 것은 저희 피부 일에 융합시킨 일인데요. 고객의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지셨어요. 저희 고객님이 굉장히 우울증이 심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호흡을 하고 명상에 집중하고 관리가 끝나신 후에는 좌우 뇌의 밸런스가 맞춰주신 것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무릎이 아프시다는 분들께 발끝치기라든가 아니면 누워서도 제가 배꼽을 이렇게 누르실 수 있게 알려드리면 다리가 많이 가벼워져서 가요. 너무 기분 좋아요. 이러시고 그냥 예뻐지러 왔는데 마음까지 맑아져서 간다고 하실 때에는 정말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워낙에 고객분들의 만족도가 높다 보니 가까운 이웃보다도 멀리서 오히려 또 입소문으로 알고 오셔서 케어를 받고 계시고요. 또 소개가 소개로 이어져서 제 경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명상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몸을 좀 풀고 들어가는데요. 저는 그 첫 번째로 배꼽 힐링을 합니다. 배꼽 주변은 시계 방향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특히 불편한 부분이 있거든요. 불편한 부분을 찾으셔서 그곳에 집중하시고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눈을 감고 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배꼽 힐링을 통해서 장의 순환을 돕고 뇌에 맑은 산소를 공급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일단 second brain이라고 불리우는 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젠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BHP 수련법인데요. 이 BHP 훈련봉으로 머리를 지압을 합니다. 누르시다 보면 여기도 역시 머리도 유난히 아픈 부분이 있거든요. 특별히 아픈 곳을 1분간 집중적으로 풀어줍니다. 몸의 장기를 느껴보세요. 안 좋은 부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눈이 많이 맑아진 것 같지 않으신가요? 맑아지고 환해지셨다면 명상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명상을 시작해 볼까요? 손을 편하게 허벅지에 내려놓고 허리를 곧게 폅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편하게 눈을 감습니다. 자, 머릿속에 스크린을 하나 띄웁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그려봅니다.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목표한 바를 이루었습니다. 환하게 웃어보세요. 이제 호흡합니다. 자, 이제 눈을 뜹니다. 제가 생각하는 뇌교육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자아를 찾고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뇌를 공부한다면, 나를 알아간다면 현 시대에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치매 예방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적극 권장합니다.